Okay, partner. I've set up quests for the Fire Wyvern and the Horned Wyvern.
일단 현상금 등록을 해가지고 대형 몬스터 사냥 2개는 할 수 있거든요. 지금 무조건. 이렇게 하고 조사 납품? 아니, 납품 의뢰. 이것도 주고 현조의 가죽은 없네. 아, 너무한 것 같아 진짜. 일단 뭐야, 어디로 올라가야 되지? 아이템을 교체를 해서 어? 아, 지금 회복약이 없군요. 회복약을 다 만들어주자. 리오레우스가 잘 때 마비덫하고 감전덫 깔고 생포예요. 덫을 어떻게 깔죠? 제가 덫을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여기 조합에서 하는 건가? 마비덫 쓸 수 있네? 근데 생포를 하면 퀘스트가 수주해가지고 깰 수 있나요? 아, 진짜요? 그러면 마비병.
마비덫? 마비덫이랑 감전덫? 감전덫은 어떻게 하는 거지? 감전덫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장비를 한번 변경을 해야 되나? 오, 이거 뭐야? 마취옥? 마취옥? 귀한 옥은 있는데 마비덫, 마취옥? 아, 이걸 써야 되나? 일단 그냥 싸워볼게요. 싸워보고 제가 일단 식사를 먼저 하고 그냥 싸워서 좀 더 싸움에 익숙해진 다음에 포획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뭐야? 어? 식사하는 데가 바뀌었나? 제가 제일 위로 올라가지 않았나요? 아, 내가 잘못 눌렀구나. 여기가 아닌데. 집회구역이 아닌데. 제가 어차피 온라인은 안 해가지고 집회구역은 따로 안 가거든요.
가자. 가보자. 아, 사실 날아다니는 용 잡기가 제일 까다로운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어려워. 아, 하루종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청정수 문린이. 그렇죠. 제가 바로 청정수 문린입니다.
Okay, partner. I've set up quests for the Fire Wyvern and the Horned Wyvern.
<laughs> 그나마 지금 아이템을 공짜로 좀 좋은 걸 줘가지고 속성 달린 게 독이랑 막 이런 걸 좀 약화시켜줘서 이게 좋은 것 같은데 그냥 공격력으로 갈까요? 됐어. 일단 지금 받을 수 있는 퀘스트가 두 개거든요. 불의 용은 숲의 꼭대기에, 뿔의 용은 모래바닥에. 뿔의 용? 뭘 먼저 잡죠? 아까 불의 용은 좀 힘든 것 같고 뿔의 용으로 한번 가볼게요. 유비 분쇄기. 분쇄라고요? 디아블로스가 좀 더 어려울 거예요. 어? 제가 지금 그럼 디아블로스를 가는 건가요? 땅의 용이 그건 것 같은데, 아, 뿔의 용이 그건 것 같은데? 망했다. 아, 괜찮아. 어차피 둘 다 깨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요거만 강화를 하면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진짜 단단한 뼈가 없어가지고. 아니, 어차피 뭐 여기에는 안 되니까 됐어. 가자. 디아블로스가 뿔의 용이면 뿔의 용은 혹시 날라다니나요? 전 날라다니는 용이 훨씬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땅에 있으면 어떻게 물약 빨고 어떻게든 잡겠는데 날라다니는 애는 어떻게 사냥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Ah.
오케이.
디아블로스 사냥 떴는데 이거 어디로 가야 돼? 길이 어디야? 이게 처음 쪽이네요. 화약초. 얘는 누구지? 안녕? 일단 돌아다니다 보면 뭐 발자국이라든지 이런 걸 발견할 수 있겠죠? 돼지 녀석. 돼지 녀석. 안 죽어? 네르기간테 잡으실 수 있으신지. 네르기간테는 또 뭐죠? <laughs> 아니, 이거 몬스터 이름이 너무 어려워. 발자국이 왜 안 나올까요? 저기 물음표가 있는 거 보니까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오래된 발자국. 여기 있다. 얘가 누군지 알아맞혀보자. 어? 나왔다. 아, 설마 얘야? 아, 아니지? 날아다니는 애만 아니면 그나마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야, 역시 날아다니는 애 아니야. 얘인가 보다. 얘가 디아블로스인가 보네. 어우, 무슨 코뿔소야? 뭐야? 왜 이래? 까마귀들처럼. 아, 얘 아니에요? 아, 얘는 뭐야? <laughs> 얘 아니야, 얘 낚시였어. 아, 얘도 날라다니잖아.
이것도 뭐야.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아, 안 날라다녀요? 그나마 다행이다. 오, 얘 시체 먹을 수 있나? 아위. 이 친구 초보자한테 굉장히 어려워요. 저는 제가 처음에 받았던 장비를 믿고 있습니다. 지금 방어력이 지금 200이 넘거든요. 아마 저를 위해 준 장비인 것 같은데.
Whoa! Look at the horns on that thing! You better hope your armor holds up or you're gonna get gored.
얘 뭐야? 아니 미쳤나? 와, 데미지 봐. 미쳤나봐. 안 날라서 문제라고? 아니. 어허, 일단 뛰쳐나오겠지? 야, 씨, 이거 피할 수가 없네? 아니 왜 정신 차려. 아니 꼬리! 이 친구는 스태미너 조절 잘해야 돼요. 스태미너 조절. 일단 볼보로스 아이템 좀 먹어주고. 천하태평하죠 완전. 용골. 아 제발. 미쳤나봐. 야, 아이템 먹을 땐 좀 건드리지 마요. 일단 상황을 좀 볼게요. 이거는 퀘스트라서 얘가 도망가거나 이러진 않겠지. 아니 뭐냐? 아니 와, 피할 수가 없나 본데? 잘못했다. 아, 이렇게 피했다. 제발. 아, 보고 있을 때 섬광을 터트려야 돼요? 아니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해? 갑자기 굉장히 어려워졌는데요?
아, 야, 씨, 뭐야. 일단 다리를 공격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패턴이 어려워져봤자. 아, 이게 굉장히 짧네요. 후구 에디션 사셨어요? 후구 에디션? 그냥 기본 샀는데? 아, 도망갔다. 아, 이거 진짜 어떻게 깨? 방어구는 어디서? 이거 그냥 사니까 그 아이스본 나오고 제가 보기에는 그 몬리니를 위한 방어구를 준 것 같아요. 사실 리치 길이도 굉장히 짧아가지고 이거 어디 때려야 될지 맞아요. 때릴 곳이 없어 보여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다리를 먼저 때려가지고 좋아요. 아, 또 내려가죠? 여기는 스팅. 대가리에 저 뿔 부술 수 있어요. 아, 근데 지금 머리를 <laughs> 공격을 못 하겠는데요? 아, 야, 이걸 맞는다고? 아니, 공격을 안 해. 좋아. 아, 야, 씨, 꼬리 진짜. 꼬리 잘라버린다?
몬스터 위에 올라타는 거 설명을 못하겠어요. 아, 저도 몬스터 위에 올라타면 진짜 너무 좋겠는데 어떻게 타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야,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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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회복약 먹어주. 아씨, 야, 회복약 먹었는데도 이러네. 아, 회복약 하나 날렸다. 아, 야, 씨, 회복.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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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아, 야, 죽겠다. 이거 진짜 죽겠는데요? 나 못 깨겠는데 이거? 아, 또 들어가. 미쳤나봐. 아, 왜, 아, 공격이 안 될까요? 아씨, <laughs> 진짜 어떻게 하지? 내가 너 어떻게든 잡는다. 아, 제발. 오케이. 갔다.
Good. You're well hidden. Hopefully this does the trick.
이대로 가만히 있자고? 아, 쟤 사냥해야 된다고? 가자. 거리가 짧아서. 아, 그런 것 같아요. 나 무기 바꿔야겠다, 무조건 진짜. 만약에 여기서 실패를 하면 전 무기를 바꿔서 도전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리치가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조충곤 재밌어요. 조충곤이 뭐죠? 아, 야, 씨. 오케이. 이 뿔. 막 날라다녀요. 조충곤이요? 여기 있지롱. 그리고 사실 머리에 풀배시 go go. 풀배시가 뭐죠? 요건가? 아, 제발. 아니 진짜. 아, 오씨, 야. 아, 돌에 돌에 어그로를 끌어야 돼요? 여긴 것 같은데 이 돌에 어그로를 끄라는 건가? 지형지물을 잘 공격을 해야 되나 보다. 오케이. 아! 아, 진짜 꼬리. 사실 지금까지는 이 장비빨 믿고 제가 퀘스트를 한 번도 실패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오늘 처음으로 실패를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어림도 없죠. 나 데미지 잘 넣고 있다 지금. 야, 어딜 봐, 어디 봐. 오케이, 좋아요. 일단 꼬리. 아, 꼬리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 어느새 지하까지 오셨네. 아니, 아까 한 마리 잡아가지고 불용 못 잡아가지고 얘 먼저 도전을 하려고 왔는데 얘가 더 어렵다네요. 일단 숫돌 먼저 한번 갈아주자. 아, 온다! 아, 미쳤나봐. <laughs> 미안하다. 아이씨, 야, 미안하다. 이제 좀 아프죠? 그런 것 같아. 진짜 너무 아파요. 온다고! 야, 이걸 맞는다고? 주인님 난 틀렸다니. 나도 틀린 것 같아. 또 온다. 야, 아이씨. 정신 차려. 돌았나봐. 이게 스태미너 손실이 크면 안 돼요. 스태미너, 아, 이렇게. 이 뛸 때 쟤 도망간다. 아니 사실 근데 제가 이거 다시 도전해도 잡을 수 있을까요?